아!
레고.
컨테이너가 그리고 생각보다 많네.
레고 밟으러 갑시다. 혹시 또 쏟아졌지 그거?
예. <laughs> 겁나 쏟아짐.
아니 마을로도 좀 갈 거고 저기 병원으로도 좀 갈 거고. 저기 서쪽에 배틀크루저처럼 생긴 데가 병원이에요. 한 squad?
지금 여기 한 squad, 여기 한 squad.
딱 한 squad, 두 squad, 세 squad, 네 squad.
잠깐만, 이거는 아니지.
<laughs>
<laughs> 나 그럼 아파트로 간다.
삼창 먹으러 가야겠다.
이렇게 돼서 아파트로 간다.
안돼, 뭐 해야 돼.
삼창 먹으러 가야겠다, 삼창.
다들 행운을 빌어요. Good luck.
아파트로 가서 만약에 쇼님이 살아남다 치자. 그 뒤에 어떡할 건데 혼자서.
뭐 곧 따라가야죠. <laughs>
야, 난 일로 간다.
좋아, 난 살아남았어.
아파트에 내도 많이 가요.
빠루! 좋아, 내가 이길 징조군. 총이 없잖아, 제일 중요한.
아, 총을 먹어야 돼, 진짜 총이 없네.
무기 근접 무기 데미지 엄마 없음.
<laughs> 주먹으로도 뭐 headshot 맞으면 바로 기절이더만.
프라이팬 가지고 레벨 2짜리 뚝배기 한 방에 one kill 조심.
아, 진짜요? 주먹으로도? <laughs> Headshot이 먹혀?
아, 후라이팬으로 레벨 2 뚝배기 한 방에 깨진다니까?
아, 큰일 났다. 이거 먹을 게 없다. 총이 없어, 총이.
아 맞아, 그 사이코패스 봤어. 누가 총을 더럽게 못 쏘는데.
에너지 드링크 처음 봄.
<laughs> 아이고.
우지다.
아, 하나 죽이고 죽였어. 나쁜 새끼들. Your friend die and you die too.
내가 속공으로 쏴야 돼?
뭔 소리야.
내가 속공으로 죽여야 돼?
뭐라는 거야.
<laughs> 야.
화이팅! 화이팅! 나 혼자 유유자적하게 파밍하고 있구만. 아이, 신난다.
야, 좆됐다. 안 돼!
나쁜 말.
안 돼! 안 돼! 사건 잡이 좀.
나쁜 말.
장전 내일까지 해야 되는데.
<laughs>
대신 데미지 존나 세요. 그 카구팔급이야. 한 대만 맞춰봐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쪽! 어, 뭐야?
어? 견문색? 둘이 싸우게 놔둬. 둘이 싸우게 놔둬.
어. 안 돼!
오!
안 돼!
너 두 발씩 쐈다.
안 돼!
싸우면 이길 수 있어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오!
야, 팀이야, 얘들 팀이야! <laughs> 도망가야 돼!
아, 일자로 도망가면 안 돼. 두 발 shotgun이라서 살 수 있어.
어, 안 돼!
뭔진 몰라도 나는 뭐 무난하게.
아.
아이고, 평화롭다.
쇼님이 어떻게 고통받는지나 지켜봐야겠다.
아이, 평화롭다.
아, 근데 왜 그게 안 맞았지? 바로 앞에서 쐈는데? 8배율 아니야, 저거?
두별 scope네.
8배율이 저거.
전문색을 쓰고 있을 거예요.
아.
별로 수
이거 왜 못 빼? 두별 scope로 왜 안 바뀌어지지? 90mm 먹고, 별로 먹고, red dot 필요 없고, 치크 pad?
다리가 다리.
저거 내가 샷건으로 모든 걸 끝내주지.
그냥 목에다가 대고 탕 쏘세요.
간다. 내가 구하러 갑니다. 시체라도 묻어줘야지.
뭔 소리야, 그건 또.
시체라도 묻어드릴게요. 일성 아무도 모를 거야. 나는 꽃이다. 나는 꽃이다. 레드 존이 활성화된다고? 레드는 있는데. 좋아. CQBN shotgun이 짱이지?
쓰레기 같은 사이 같은 거.
저기 있다. 저기 하나 있다. 저 친구도 나 봤나? 못 봤다. 못 봤다. 저 친구 나 못 봤다. 친구 눈이 안 좋구만 친구. 뭐야? 미로에 갇혔어. 잠깐만.
야, 사이가인데 그거.
아싸.
너무 안 맞는데?
지금 샷건이 뭔지 암?
<laughs> 전방!
야, 진짜 그걸로 해서 내가 죽이면은 진짜
야, 우지 들고 올걸.
어글 끌렸다, 이미. 큰일 났다.
반대로 가면 되지요.
망한다 이제. 동네 사람들 여기 사이가 좀 빡대갈려 있어요.
<laughs>
뚝배기에 2렙짜리 하나 쓰고 몸에 걸친 거 아무것도 없네.
오로지 죽이러 왔어.
<laughs> 동료의 복수를 하러 왔다. 저기 있다. 저기. 온다 온다.
야, 저 새끼들도 불안한 거지. 분명히 총소리는 사이가인데 이 새끼가 보이지를 않으니까 설마 저 멀리서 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<laughs> 누가 가까운 데 찾고 있잖아.
<laughs> 빨리 가요. 빨리.
아, 쏘지 마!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
봐봐, 가까운 데 찾고 있잖아. <laughs>
<laughs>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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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이걸? 이걸 이런 심리전으로?
이걸?
어디야?
뛰어가, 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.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오, 이거를?
아,
<laughs>
오! 오!
기절해 있는데 죽여, 기절해 있는데 죽여.
아, 다, 둘 다 죽었어, 둘 다 죽었어.
죽었던데? 팀 없어서 죽은 거 아니야?
아, 그래요? 전멸시켰어, 우리 죽인 애들, 그러면.
오.
<laughs> 이게 바로, 어?
진짜 파밍, 진짜 파밍.
이게 바로! <laughs> 야, 진짜.
M16, M16. 아, M4, M4, M4. M4 들어, M4.
M4?
네, M4가 좋아요.
잠깐만요. 내가 든 게 뭐야?
와, 이거는, 진짜 주워먹기 웃었다, 진짜.
<laughs> 조끼 죽고.
와, 대박.
고지 왕초, 진짜.
<laughs>
<laughs> 와, 대박.
아이, 겁나 웃긴다. 딴 애들도 시체 looting, looting. 다 죽였으면 괜찮겠지? 방독면도 있네? 와.
근데 내 squad 떨어졌는데, 한 squad, 두 squad 전멸 확인했고, 얘네가 죽인 그 마지막에 한 명이랑 우리가 죽인 그 두 명.
8배율 scope다.
<gasps>
8레벨.
<gasps>
M4에 살아요.
나 이제 그냥 높은데 고지 하나 찾고 짱 박혀 있으면 되나? 또 뭐 있지? 아이템 엄청 많은.
가방 줘요, 가방, 가방, 가방.
아, 맞아, 가방. 가방 레벨 3짜리다. 우와. 수류탄 챙기고, 5.56 더 챙기고.
야, one man army네. 혼자 맛있네.
<laughs>
이거 아이템 뭐 있지? 여기도 좀
어,
형은 황금 고블린이 돼가는 절차를 밟고 계십니다.
진짜, 트랩, 백금 고블린이야, 백금 고블린.
챙기고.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<laughs> 나 looting한 것도 없이 지금.
백금 고블린. 백금 고블린.
어우, 프라이팬. <laughs>
다 있어, 있을 거 다 있어. 와.
개꿀.
저 뒤에 등에 shotgun 왜 안 내려놓는 거야, 근데 끝까지?
저 shotgun은
내려놨어요.
shotgun
안 내려놨나?
SK로 바꿔야지.
들고 있어.
아, 메꾸구나.
아, 본인 프라이드.
아, shotgun 들지 마. 그냥 소총 두 개 들어. 얘네 에케 가지고 있는데도 한 명도 없어요?
에? 다 shotgun인데 얘네?
User entered your channel.
에케도 없고, 따발총도 없어요? 기관단총도 없어요?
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?
스카 있다, 스카. 뭐?
아, 스카이고. 아.
5탄 메타야 또?
어?
또 5탄이네?
어?
아니야, 뒤에 없다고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
총이 있다고, 뒤에.
뒤에 총이 있다고.
아,
둘 다 5탄 쓰네. 5탄 말고 다 버려요, 그러면.
잠깐만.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니 말고. 스카 챙겼고.
User in your channel timed out.
쫄리 이제 슬슬 움직여야 돼요.
지금 나 어디로 가야 되지?
아니야, 졸라 천천히 가도 돼.
아, 저기네!
코앞이야.
달린다!
User entered your channel.
아니, 안 달려. 걸어가도 돼.
근데 이거 그 시간초는 어디 나와요?
오른쪽 아래 느낌표 됐으면 쫄아들고 있던 거예요.
아,
자, 노란 핑을 찍어줄 수가 없네, 내가. 도와주고 싶은데 도와줄 수 없어요. 알아서 해보세요.
<laughs> 재밌다. shotgun 봤으니까 shotgun이 이래서 필요한 거야.
너무 재밌네.
<laughs> 아, 이걸 잡을 줄 몰랐다.
이거는 숄님도 뭐 센스 좋았지만 운도 개 좋았고 적 시체가 carry한 거야, 이거는.
<laughs> 초심자행운. <laughs> 아니, 아까 걔 잡으려고 했더니 있잖아.
<laughs>
걔가 들어가면서 죽고 걔 looting할 때 <laughs> 그렇게 잡았어.
어. 애들 시체 파먹, 차다, 다시야다, 다시야. 카카오 택시, 카카오 택시 왼쪽.
왼쪽, 왼쪽. 그거 타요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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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이거. 카카오 택시, 카카오 택시.
아예 망가진 거 아닌가? 아니네.
아니야, 타요, 타, 타, 타.
아니, 아니야, 살려.
멀쩡해, 멀쩡해.
F.
타요.
아, 다시아야?
이게 필드에 spawn된 차는 무조건 대가리가 동쪽을 봐요.
아, 무조건요?
네.
아르마 제우스가 소환한 거 같은 거네.
이들은 3명 그렇죠.
히퍼스는 빨리 가요.
느려.
사실 나 힘이 없어. 속도 받아서 그래.
잠깐, 나 한 대 맞았어.
아까 그 지랄 하면서 깠어. 아, 움직일 때 내리면 죽어, 이 게임은.
아우, 움직여 내리면 큰일 나요.
쏴봐! 쏴보라고!
지금 맞은 거 아니야. 아까 맞은 거야, 체력.
아까 맞은 거라고요?
아까 맞은 거고 방금 내려서 아픈 거는 앉아서 아픈 거예요.
아까 움직이는데 내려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여태까지 체력바 안 본 거야, 그러면?
아.
나 체력 지금 봄. 나 이거 왜 빨간색이지? 이러면서.
아, 왜 나는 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재밌냐?
<laughs> 아이, 너무 재밌다.